오늘 본문 말씀은 결혼 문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결혼 문제에 대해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 칠 절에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독신이었는데 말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읽어보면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참으로 다행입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께 받은 은사대로 혼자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고 가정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으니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결혼과는 아직 먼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많이 준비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결혼보다는 이성 간의 교제가 여러분들의 현실일 것입니다. 그러나 결혼이든 이성 간의 사귐이든 우리의 마음가짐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 사회는 성을 왜곡하였습니다. 사랑과 섬김의 대상이 아닌 쾌락의 대상으로 변질시킨 것입니다. 이 당시 고린도 사회에도 이러한 문제들이 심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결혼한 부부들의 모습을 통해 서로 사랑하며 섬김으로 서로를 채워줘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담에게 주신 여자는 돕는 배필이었습니다. 이 돕는 배필의 진정한 의미는 여자가 남자에게 도움이나 위로를 주는 종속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동등한 존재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서로가 협력하여 부족함을 보완해주는 삶의 동반자, 삶의 동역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하임 공동체 여러분, 우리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러한 관점으로 이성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보여주는 개인적인 만족과 쾌락이 아닌 사랑과 섬김의 대상, 그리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돕는 배필로서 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남자와 여자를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그리고 돕는 배필로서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